오, <laughs> 진짜. 오, 야, 진짜 신기한데?
어? 진짜로 신축집이 한옥 위에 떠 있네요. 어? 보니까 새로 지은 한옥이 아니라 이 동네가 만들어질 때부터 있었던 오래된 집 같은데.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자꾸만 눈길이 가는 집이네요.
와, 이거 진짜 절묘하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건축주분이세요? 이거 너무 높아서 목이 아파요. 빨리 내려오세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굉장히 젊으신 분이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간 컨설팅과 도시민박업을 주업으로 하고 인테리어와 육아를 부업으로 하고 있는 남편 배국진.
엔잡러 남편 덕에 예쁜 집에서 신혼생활을 하고 있는 아내 나원희입니다.
남편 국진 씨는 어렵게 들어간 대기업을 퇴사하고 10년 전부터 한옥 게스트하우스를 시작한 청년 사업가인데요. 그걸 시작으로 직업이 점차 늘어났다네요.
한옥 게스트하우스를 하다 보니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파티라던가 이벤트 주최를 하게 됐고 어떤 문화기획이라는 사업까지 손을 대게 돼서
하우스 갤러리, 한옥 갤러리, 뭐 콘서트 이런 것들을 또 작은 규모로 진행을 했었고요. 쉐어하우스 사업도 하고 또 쉐어하우스 플랫폼 대표도 잠깐 했었고요.
이런저런 걸 하다 보니 또 인테리어 쪽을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매너 모드를 안 해놨네. 잠시만요. 어린이집이네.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네.
하하, 아내가 회사원이라 육아도 부업으로 하고 있다네요. 북촌 한옥마을에 내 집 마련하는 게 꿈이었다는데 100군데를 넘게 알아본 끝에 이 집을 만났답니다. 도로에 있는 12평 상가 건물과 그 뒤에 33평 디귿자형 한옥, 이 두 필지를 같이 사면은 그 어렵다는 한옥마을 신축이 가능하다 판단을 했다죠.
이 한옥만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신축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적인 면에서 두 필지를 매입을 동시에 하기 위해서 거의 뭐 007 작전처럼 이제 진행을 했죠. 그래서 아침에는 한옥집 집주인분과 계약을 하고 오후에는 이제 상가 집주인분과 계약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동시에 계약금을 보내고 이제 딱 클리어. 네, 그때 참 떨렸던 것 같아요. 보니까 소문은 다 나 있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데 잘 나가는 청년 사업가라고는 하지만은 한옥마을에 두 필지나 구입을 한다는 게 비용이 만만치 않았을 텐데 무슨 비결이 있었을까요?
감히 제가 이쪽에 땅을 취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마침 저희 형이 또 갑자기 주재원 발령이 나게 된 거예요. 고맙게도 형과 형수네가 이제 아파트를 팔았고 근린으로 해서 대출을 최고로 거의 끌어당기다 보니까 이제 형의 아파트 매매값, 저의 대출, 뭐 10년 넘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벌었던 돈들을 끌고 진짜 모으고 영끌을 해서.
그래서 이 두 필지 한옥과 양옥 반반 집주인이 국진 씨와 형 그리고 형수까지 3명이랍니다.
진짜 이 아내가 어떻게 이 공간은 또 연결되고 이렇게 섞여 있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네, 네.
1층은 상업 공간으로 세를 주고 있다는데 그럼 어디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오, 내부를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을 해서 현대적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 어머, 여기는 서거래가 드러난 한옥 공간이네요. 하하, 한 발만 옮기면 현대에서 과거로 시간여행이 가능하답니다.
원래 한옥은 이제 전형적인 디귿자 구조이고요.
아, 디귿자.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대청마루가 이어지는 공간이었죠.
네. 아,
옆집과 똑같은 구조의 디귿자형 한옥이었답니다. 신축 공간을 위해 대청마루 자리를 허문 거지요. 옛 한옥은 대문을 비롯해 테두리 부분, 니은자를 최대한 많이 남겼는데요. 이유가 있답니다.
그럼 저희 한옥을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우리 집뿐만이 아니라 이 골목길과 정취가 많이 훼손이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 골목길의 정취를 좀 지키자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그 골목길로 노출되어 있는 한옥은 100% 다 살리게 된 거죠.
무엇보다 이 집을 돋보이게 하는 것이 있는데요. 신축 건물에 덮여 가려질 뻔한 용마루를 기가 막히게 살려냈습니다.
한옥 위에 요 저 반사재를 설치를 했더라고요.
아, 네. 제가 너무 답답해서 저는 거울 같은 걸 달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거울은 좀 위험하고 이제 바리솔이라고 하는 그런 걸 달면은 거울 효과를 내면서 관리도 용이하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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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지금 얇은 박판 스테인레스인데 요즘 천장재 인테리어재로 많이 쓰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덕분에 한옥 용마루와 신축 사이 손바닥만한 공간이 한옥의 크기만큼 넓어졌죠.
한옥마을의 경관을 해치지 않으면서 신축의 실속까지 챙길 수 있는 이 집의 재기발랄한 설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랍니다. 설계와 심의를 몇 차례 반복한 끝에 지금의 모양이 완성된 건데요. 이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사연이 있다네요.
건축 허가 자체가 우선 한옥을 얼마만큼 보존하느냐에 대한 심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건축 허가 자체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를 손 놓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 시간이 거의 1년 가까이 됐었는데, 이제 뭐 좀 파서 하려고 하니까 유적이 나와서 또 올스탑.
사대문 안에 건축하는 만큼 문화재 발굴 조사는 필수. 다행인지 불행인지 조선시대 주춧돌이 발견이 됐는데 당시 집의 규모를 확인해야 해서 공사가 3개월이나 멈췄답니다. 또 한옥을 살리다 보니 구조적으로 쉽지 않은 도전을 해야 했다는데요.
캔틸레버가 기둥 없이 이렇게 저 수평으로 나간 구조를 말하는데 보통은 좀 큰 건물에서는 많이 하지만 이런 작은 건물에서는 잘 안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하다 보니 구조 설계를 해야 된다, 구조 감리를 해야 된다.
그렇죠.
또 그때 철근값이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배 이상 올랐었을 거예요.
그렇죠.
건물의 한쪽 면이 기둥 없이 떠 있어야 하는 만큼 구조 보강도 추가되고 철근도 10cm 간격으로 촘촘히 세워야 한다는데요. 하필이면 그해 전 세계적으로 철근 품귀 현상까지 있었답니다.
값이 오르는 걸 둘째치고 철근을 서로 구하지 못해가지고 대기표를 끊어놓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미 건축 허가 과정에서 수개월을 허비를 했고, 그리고 유적 유물 조사로 또 수개월을 허비를 한 상태에서 계속 공기가 늦어지면서 2년차, 3년차가 되니 3배 가까운 수준까지 이자가 불어나 버렸어요.
건축비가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면서 결국 귀하게 살린 1층 한옥 공간은 임대를 줄 수밖에 없었다네요. 그래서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었냐고요? 아이고, 그럴 리가요.
여기가 역사경관지구라서 이제 법적으로 12m 그리고 4층까지 지을 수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1층에서 한옥 위에 띄운다고 높이를 굉장히 많이 잡았죠.
네.
이게 한 몇 미터나 됩니까?
4m가 넘었고요.
네.
저도 이게 그래도 아담한 한옥이라 그렇게 높이가 높은 줄을 몰랐어요.
네. 아.
새로 건물을 짓더라도 고도 제한이 12m인 역사경관지구. 1층 한옥이 용마루까지 4m가 넘다 보니 남은 공간이 얼마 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또 집은 4층까지 올리고 싶었답니다.
남는 게 8m인데 3개 층 넣으려면 천장고가 굉장히 낮고 이렇게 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저희가 세 개 층이자 또 두 개 층이기도 하고 또 그런 또 재밌는 구조의 집입니다.
네. 네. 뭔가 자랑할 게 있나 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엄청나게 우아하는 또 층고를 자랑하는 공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네, 발견하실 수 있어요.
아, 한번, 예, 한번 가볼게요.
네, 들어가시죠.
예. 예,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보실 수 있으면 가보시는데 못 가실 거예요. <laughs> 다시 나오시면 이쪽으로 가셔.
여기는 아니네요. <laughs> 여기로 가야 되네요. 예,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아유, 우리 소장님 주책이셔. 아무튼 2층부터는 건축주 부부가 살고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여기 입구로 들어왔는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네, 저희
아니, 굉장히 작은 땅이라서 엘리베이터 없을 줄 알았는데 장애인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셨네요.
네. 예, 장애인 엘리베이터를 대신에 설치해야 되고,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 예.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예. 야, 저도 참 이런 대접을 받네요. 엘리베이터까지 타고.
장애인 엘리베이터는 용적률에 포함되지 않아서 작은 집이지만은 과감히 설치를 했답니다.
오, 여기가 이제 집인가요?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예, 예.
현관을 열자마자 나오는 공간은 오, 여기는 집이라기보다는 방인 것 같은데? 널찍한 부부 침대 앞으로 코너창을 설치해서 작지만은 답답하지 않은 공간이네요.
여기가 바로 북한산 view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북한산 정기를 <laughs> 받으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아. <laughs> 북한산 전기 한번 볼까요?
네.
네.
와, 이게 말로만 듣던 탑골공원, 경복궁, 삼청터널이 한눈에 보이는 표지판 view네요. <laughs> 이야, 진짜 전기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아이고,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0.5층마다 공간을 배치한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설계를 했다죠? 그래서 공용 공간은 반층 위에 있습니다. 역시 큼지막한 코너창이 포인트인데 한옥 방향이라 전망이 뻥 뚫려 있네요.
와, 여기는 진짜 view가 끝내주네요.
네, 여기 저희 view 맛집.
야, 와, 진짜 한옥 지붕선이 그대로 다 보이고 저 뒤에 있는 게 저기 헌법재판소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헌법재판소도 보입니다.
야, 이 한옥과 헌법재판소가 동시에 보이는 view, 정말 이게 view 맛집이네요, 진짜.
네, 어디 저게 이제 가정법원이 아니고 헌법재판소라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laughs> 아, 예.
네.
예.
부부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라는데요.
양재역에 있잖아요, 가정법원이.
아,
네, 양재역 앞에 살았어요.
어때요, 뭐 우리 집 view?
헌법재판소 view?
아이고, <laughs> 집 앞에 뭐가 있든 무슨 상관일까요? 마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최고의 풍경이 되는 신혼인데요. 사실 국진 씨가 이 집을 처음 설계할 때는 결혼 계획이 없었답니다. 여기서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즐기겠노라 생각했었다는데. 하지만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우리네 인생. 건축 중에 만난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낳게 되면서 혼자 살려고 했던 집에 세 식구가 살게 됐는데요. 이 집에 현관이 두 개 있는 거는 가족의 변천사와 관련이 있다네요, 글쎄.
저희가 설계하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허니문 베이비를 갖게 돼서 제가 아이를 자고 있을 때 바로 눕혀서 재울 수 있는 문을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남편한테 요구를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그리고 그게 엘리베이터하고 같은 레벨에 있어야 되니까 유모차든 애 안고 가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긴 불편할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빠빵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가까운 곳에 집 출입구를 두기 위해서 벽을 아예 뚫어버린 거죠.
응. 빠방이 줄까? 알았어. 옷 벗고 앉아있으면 아빠 빠방이 줄게.
공사가 많이 늦어지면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는 겨우 2층 공사가 마무리됐답니다. 공사비 조달하느라 산후조리원에 오랫동안 머물 수도 없어서 눈물을 머금고 입주를 결정해야 했답니다.
3, 4층은 아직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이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드릴 소리나 이런 거가 꽤 많이 들렸었어요. 근데 다행히 아기는 좀 별로 또 개의치 않고 잘 지내더라고요.
콘크리트를 뚫고 있는데 온 건물이 울리는데도 그냥 잘 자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잘 지냈던 것 같아요. 그치?
그때 효도했어.
<laughs> 주전자 어딨지?
차 준비. 주전자? 주전 저기 안쪽에. 내가 꺼낼까?
저기 안에 있어.
으짜. 응.
세 식구가 살기에는 집이 조금 작아서 빈 공간 하나 없이 진짜 알뜰하게 수납을 짜놓았다는데요. 어머, 초미니 팬트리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이용에 살짝 유의해야 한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보세요.
아니, 여기 한번 들어갔다 나올 때 한 3번에 한 번 정도 머리를 한번 부딪혀요.
네. 아, 초반에 머리를 좀 박았어요.
그렇기는 한데 지금은 적응이 돼서 잘 들어갔다 나왔다는 편이고, 사실 저기에 아기 간식이 있어서 아기도 좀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네.
네.
인테리어도 국진 씨가 직접 했는데요.
넉넉한 아일랜드 주방을 들이고 하부는 전부 수납장으로 만들었고요. 내력벽이 아닌 공간은 대부분 장을 짜놓았습니다. 디자인을 전부 남편 국진 씨가 했다니 감각이 정말 대단하시다. 사실 생활하는 공간은 아내의 의견을 반영하느라 실용성을 우선했는데 반층 위에 있는 손님방은 완전 분위기가 다르다네요. 부부의 침실과 똑같은 사이즈의 공간인데 와, 여기는 완전 딴 세상이네요. 어? 저기 방 안에 욕조가 웬 말이래요?
여기가 화장실이고 세면대고, 여기가 문만 있고 샤워 공간인데 문 없는 공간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국진 씨 하고 싶은 걸 다 해봤다는데 화장실 옆 세면대 그리고 문을 사이에 두고 욕조를 배치했습니다.
요거 아이디어는 저도 한번 다음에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 아, 저도 요 생각까지는 못 해봤는데 공간이 작을 때는 요렇게 해도 되네요.
눈에 띄는 것은 화려한 패턴의 타일인데요. 공간이 좁다 보니 벽을 세우는 대신 이렇게 타일로 기능에 따라 구획을 했답니다.
와이프가 우리 집은 화이트 톤으로 가라.
네.
집이 좁은데 나는 화려하고 복잡한 거 싫다 해서 그럼 우리 집은 과감히 포기하고 이곳에다가 게스트룸에다가 제 모든 로망을 다 실현했죠.
코너창 앞에 욕조를 둔 게 신박한데 이 좋은 풍경을 욕조와 침실 모두에서 볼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낸 거랍니다.
가끔 저희 엄마 아빠 올라오실 때 묵기도 하시거든요.
예. 예.
근데 아무래도 샤워실이 좀 노출이 되다 보니까 <laughs> 조금 민망해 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은.
예.
네.
어르신들한테는 용납이 안 되는 공간이죠. <laughs> 밖이 다 보이는데.
네. 이제 한 분이 씻으시면 이제 한 분은 저희 방에 내려오시고. <laughs> 네, 그렇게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아, 예. 아,
네.
아니, 그런데 조물주 아래 건물주라는 농담도 있잖아요. 아니, 잘 나가는 건물주가 왜 가장 낮은 층에 사는 걸까요?
보통이 생각하는 여유로운 건물주들은 본인들이 꼭대기층에 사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아, 예.
저희처럼 이제 생계형,
네. <laughs> 네, 네.
네, 생계형으로 이제 건물을 겨우겨우 이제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건물의 꼭대기조차도 이제 수익적인 거를 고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시민박업을 목표로 해서 건물 설계부터 아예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외국인 도시민박업입니다.
그냥 외국인 도시민박업을 하고 은행 이자를 갖고 이제 그렇게 계시네요.
네. 그쵸. 뭐 여러 가지. 네.
<laughs>
어머나, 외국인 도시 민박업이라는 게 있어요? 집만 있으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요?
관광특별법 외국인 도시민박업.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호텔이 없던 시절에 이렇게라도 해서 이제 관광객들을 좀 고르게 받을 수 있고, 또 홈스테이라고 하는 것이 외국인들에게 굉장히 문화적 체험이 되잖아요. 그런 취지로 인해서 거의 십몇 년 전에 만들어졌는데, 우선은 주택에서만 할 수 있어요. 그게 상업 공간이거나 이런 곳에서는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단독주택으로 했고, 평수가 70평이 넘어가면은 안 됩니다. 호스트가 같이 거주를 해야 하며 국내인, 내국인은 받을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꼭대기층에는 외국인 도시 민박업을 계획하고 특별하게 설계를 했다는데요. 어디 한번 그 공간 탐구해 볼까요? 아이고, 풍경은 말해 뭐래요? 어머나, 진짜 웬만한 호텔 저리 가라네. 다녀간 외국인들이 5점 만점 주고 갔답니다.
와, 진짜 여기가 이 집의 완전 하이라이트 펜트하우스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건 역시 내부 설계와 인테리어는 국진 씨가 했다는데요. 높낮이의 리듬감이 있어서인가요? 집이 넓어 보이네요. 3.5층과 4층이 합해져 있어서 층고도 4m를 훌쩍 넘는답니다.
한 공간인데 네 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이렇게 레벨이 다 다른 거네요.
네, 또 모든 공간이 다 층고가 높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는 오히려 아늑한 공간, 네, 라운지 같은 공간, 그리고 여기는 또 다락방이라는 재미가 한옥도 그렇지만 너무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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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락방을 꼭 넣고 싶어서 이쪽에 넣었고요. 여기는 네, 저기는 이제 메인방.
저기도 또 있죠. 네.
이곳은 스키플로어의 마지막 공간 4층인데요. 작지만 아늑한 데다가 이 집의 장점인 전망이 가장 아름답게 펼쳐지는 곳이랍니다.
야, 여기는 view도 정말 간판도 안 보이고 인왕산이 그대로 보이네요. 이 좋은 view를 언제까지 2층에 있을 거예요? 언제 올라오셔야 될 것 같은데.
한 10년쯤, 네, 지나면은 저희도 네, 펜트하우스에서 한번 살아볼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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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 보낼 때쯤 <laughs> 목표로 열심히.
네. 네, 그
네.
예, 예.
전까지는 생계형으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네.
아유, 그래도 명색이 건물주인데 청소할 때마다 한 번씩 펜트하우스를 즐긴답니다.
영끌 탈출할 때까지 부부의 전망대는 바로 이 옥상이라죠.
와, 진짜 다 보인다. 옛날 데이트하던 내 동네가. <laughs> 아, 야, 진짜 이게 다 보이네요.
네, 다 보입니다.
와, 네, 네.
저 북한산 끝부터 가회동 한옥마을, 인왕산,
10년 전 북촌에 자리 잡으며 꾸었던 꿈, 이제 겨우 절반 왔다죠. 이 집과 함께 다음 10년을 꿈꾼답니다.
또 뭐 큰 목표가 있으세요?
이 북촌 공간 내에서 어떤 다채로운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드는 게 꿈이에요.
네.
원래 코로나 전에 공연이라던가 작가들의 개인전 같은 거를 이제 주최하고 그랬었었는데, 이 북촌 한옥마을이 고루한 옛날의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와 또 다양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곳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네. 네. 아, 자주 찾아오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꼭 찾아와 주십시오.
네, 응원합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집의 크기만큼 꿈의 크기가 남다른 건축주네요. 기발한 문화 공간으로 북촌의 상징이 되기를 힘껏 응원할게요.